말씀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 대한 감사, 두 번째는 교회에 대한 감사, 세 번째는 이제 우리 가정에 대한 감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대한 감사는 어, 제가 이제 예수를 믿기 전에 이제 친구가 이상한 사이비 종교에 빠진 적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 갔다 오더니 저한테 어, 너가 내가 다니는 이 종교에 다니지 아니하면 너희 가족들이 너 때문에 다 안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저 너무 괴로워가지고 어, 내, 내가 없어져야 되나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이제 그게 계기가 되어서 제가 주님께로 돌아오게 된, 주님께 나오게 된 계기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그 가운데서도 그런 종교에 빠지지 않고 예수님을 믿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제가 이 새중앙교회에 온 지가 한 이십육 년 됐거든요. 이십육 년 되면서 이제 그, 그간 이렇게 쭉 지내오면서 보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계셨는데요. 지금 보면 그때 계셨던 분들이 거의 별로 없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곳에 지금까지 남아서 여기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던 게 감사하고, 그리고 이제 그 집에서 정리를 하다 옛날 사진을 봤는데요. 그게 뭐가 있었냐 하면 이제 주일학교 우리 같이 섬겼던 분들의 그 사진이었어요. 근데 그 사진 속에 있던 분들이 거의 지금 여기 안 계세요. 안 계신데 그걸 보면서 마음이 참 아팠는데, 그럼에도 또 저를 이제 주일학교로 교사로 지금까지 섬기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교회에 대해서 제가 감사한 거는 어, 첫 번째 이제 제가 처음 예수를 믿고 이렇게 했을 때 막 마귀 역사도 많았고 이런 역사들 또 남편을 통해서 연단이 정말 많았었거든요. 그때 이제 목사님과 이제 사모님, 여 성도님들이 너무나 기도를 많이 해주셔서 그 상황 속에서도 그것을 이기고 극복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또 교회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목사님께서 이제 큐티를 하시잖아요. 이제 큐티를 이렇게 하시다 보면 사람들이 많이 부담감을 가지는데, 저도 처음에 이제 큐티를 시작할 때 그냥 내가 하고 싶어서 가기는 갔는데요. 그 목사님 앞에서 할 때 이렇게 보면은 그 이제 묵상하고 적용하고 할 때 정말 내가 말씀을 알아서 그 말씀이 은혜를 받아서 한 게 아니라 그냥 목사님 앞에서 발표를 해야 되니까 그 발표하기 위해서 숙제를 해가, 해 갔던 것 같아요, 그때는. 그래서 아, 오늘은 또 목사님 어떤 말씀으로 또 막 이렇게 이렇게 하실까, 내가 한 게 맞나 안 맞나 막 그러면서 긴장하면서 갔던 그런 기억들이 있는데요. 근데 그 시간이 지나고 이제 지금 와서는 이 큐티 하는 게 정말 저에게 복이라는 걸 다시 한번 제가 느끼게 되는 게, 이 말씀을 몰랐을 때는 내가 이것이 죄인지 그거조차도 몰랐는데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이런 거 하나하나가 정말 내가 잘못된 거구나 하는 것들을 깨닫게 깨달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제 목사님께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모든 해답이 성경에 있다고 말씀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이해가 안 됐어요. 성경에 어떻게 그게 있지? 아무리 이런 문제가 어디 답이 여기 있지? 그런 게 이해가 안 됐는데 이제 계속 큐티하면서 말씀을 보다 보니까 아, 이래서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구나 하는 것들이 이해가 되고 깨달아지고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월요일 날 이제 몇 명이 모여서 함께 이제 큐티를 하는데요. 그 큐티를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할 수 있을까? 막 그런 염려, 또 한편은 마음의 무거움, 어떻게 해야 되지? 걱정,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었는데요. 그것을 하다 보니까 또 하나님께서 그 순간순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은혜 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시작하면서 이제 우리가 했던 게 뭐였냐면, 그러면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거 한 가지씩 우리가 정해서 실천을 해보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제 일주일, 처음에는 일주일만 우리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하고 시작을 했는데 그게 이월 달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지금까지 이제 그걸 계속 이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함으로 인해서 이제 우리가 나누면서 정말 내가 이런 모습들이 변화되었고 이렇게 됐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셨다 하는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이 큐티를 하면서 서로가 은혜를 나누고 은혜를 받을 수 있었던 것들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저도 그분들을 통해서 또 내가 도전받는 것도 있고 내가 또 고칠 거, 내가 아 이것은 본받아서 해야 된다 이런 것도 제가 또 배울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제가 그동안 새벽 기도를 좀 잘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제가 실천하고자 했던 게 뭐였냐면 새벽 기도 일주일만 안 빠지고 한번 해보자 그렇게 했었어요. 근데 그 주에 한번 제가 빠졌었거든요. 빠지면서 이제 일주일 지나고 그러면 우리 그냥 계속 계속 해보자 해서 이제 새벽 기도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게 지금까지 왔는데 처음에는 이제 그 새벽 기도를 나가면서 너무 힘들었어요. 아침에 안 하다가 일어나서 나간다는 게 결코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떤 데 늦게 갈 때도 있고 그 일찍 간 적은 뭐 요즘 조금 조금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 새벽 기도 가서 또 기도할 수 있고, 무엇보다 감사한 거는 그 목사님께서 그 말씀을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잖아요. 저는 그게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다른 것보다 진짜 그 말씀이 듣고 싶어서 정말 새벽기도 더 가고 싶다는 그런 생각도 많이 가졌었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부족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함께 큐티를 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목사님께서 또 그렇게 우리를 할 수 있게끔 그를 인도해 주셔서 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가 코로나가 이 년 동안 지금 지속되어 오는데요. 그 속에서 이제 초창기에 교회들이 이제 예배를 못 드리게 문을 닫고 뭐 이렇게 많이 자제를 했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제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그런 환경들을 이렇게 만들어 주신 또 목사님께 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가정에서 제가 감사한 거는 이제 교회 이제 주일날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 집에 좀 늦게 갈 때가 좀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남편이랑 하영이랑 태안이랑 이제 거기에 대해서 얘기 안 해주고 함께 묵묵히 동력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요. 또 하다가 잘못된 거 있으면 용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